우리는 짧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수많은 이별을 하게 됩니다. 별 관계없이 지내던 사람들과 뭐 헤어지는 것이야 아무렇지도 않겠지만, 우리를 진정 슬프게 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이별은 참으로 슬픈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수년 내에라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이별이라면 좀 견딜 수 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 이 땅에서는 더 이상 볼 수 없는 죽음으로 갈라지는 그런 이별이라면 그 슬픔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아픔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음이란 이제 이 생에서는 더 이상 볼 수 없는 아주 긴 이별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는 부활하여서 다시 만날 것을 확신하고 또 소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긴 이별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앞에서 그렇게도 슬퍼하며 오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십여 년 전에 제가 어느 성도님의 입관 예배를 집례할 때의 일인데요. 소천하신 성도님의 따님 중에 한 분이 어머니의 입관 예배 도중에, 예배 도중에 오열을 하면서 아주 안타깝게 부르짖던 말이 생각이 납니다. 어머니, 사랑해요. 제가 살아생전에 더 잘해드렸어야 했는데, 어머니와 더 많이 함께 있어 드려야 했었는데, 어머니 죄송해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이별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지난 삼 년 동안 한시도 주님 곁을 떠나지 않고 동고동락했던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전에 당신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되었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과 이별할 준비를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별하시면서 마지막으로 함께하기를 원했던 것은 유월절 저녁 만찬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싶으셨던 거죠. 그런데 식사 도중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하십니다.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시더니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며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기겁을 했습니다.
내 발을 절대로 씻으면 안 된다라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굳고 만류했습니다. 예수님 이러지 마세요라고 말이죠. 자, 그러나 예수님은 아주 단호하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의 발을 씻어줘야지만 너와 내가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곁에 떠나시면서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해주고 싶으셨던 일, 그게 뭐였냐면 그들의 발을 씻겨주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사랑하는 제자들과의 마지막을 그렇게 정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유언처럼 마지막 말을 이렇게 남기십니다. 십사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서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자, 그렇다면 서로 발을 씻어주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질 때면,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할 때면 그렇게 무조건 발을 씻어주라는 말일까요? 아니요. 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문자적으로만 이 말씀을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의미를 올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럼 발을 씻어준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발을 씻어주기 위해서는요, 가장 먼저 뭐부터 해야 되냐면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그리고 냄새나는 그 발냄새를 맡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더러운 발을 손으로 만져야 하는 거죠. 그래야지만 비로소 발을 씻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무슨 뜻일까요? 네, 서로의 발을 씻어주라는 이 말은요, 그렇게 서로를 섬겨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온 정성을 다하여 섬겨주라는 거예요. 뻣뻣하게 들고 있었던 이 머리를 좀 숙여주고, 사랑하는 그 사람 앞에서 거만하게 서 있던 다리를 좀 구부려서 무릎을 꿇어주고, 그리고 겸손하게 머리를 숙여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서 나는 악취도 좀 맡아주고, 그의 더러운 부위를 손으로 만져서 깨끗이 씻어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섬기는 것이요, 사랑하는 것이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스승이 제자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과 최고의 섬김을 마지막 이별의 시간에 보여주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시간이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무엇을 해주고 싶으십니까? 따뜻한 밥을 해서 대접해 주는 것도 좋겠죠. 아니면 그들과 함께, 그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루 여행을 계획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가지고 있는 재산이라도 좀 많이 있다면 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재산을 물려줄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마지막 이별을 하면서 하신 일은 그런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왜 마지막 시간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해주신 걸까요? 성경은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발을 씻어주시는 이유가 뭐랍니까? 네, 그 이유는 예수께서 그렇게 행하신 것처럼 이 땅에 남겨진 우리 제자들도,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게 행하게 하기 위해서 본을 보여주신 것이랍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언제 우리 서로의 발을 씻어주면 되는 걸까요? 아, 우리도 예수님처럼 죽기 직전에 서로의 발을 씻겨주면 되는 걸까요? 죽을 때가 다 되어서야 비로소 잘 섬겨주면 된다는 말입니까? 우리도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죽기 직전에 최후의 식사를 함께 하면서 발을 씻겨주면 된다는 그런 뜻일까요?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핵심은요, 그렇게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살라는 거예요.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그렇게 살라는 겁니다. 오늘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서로의 발을 씻겨주며 섬기며 살라는 겁니다. 내가 아직 건강해도, 내가 아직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 날이 많이 남아있다 할지라도 오늘이 그 사람과 함께하는 마지막 날이라는 심정으로 서로를 종말적으로 섬겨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종말적으로 섬기게 되면요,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발에서 좀 심한 냄새가 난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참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왜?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그 정도 못합니까? 얼마든지 머리를 숙여줄 수 있는 것이고요, 무릎도 꿇어줄 수 있는 거예요. 왜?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오늘이야말로 내가 사랑하는 이 사람들을 섬겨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요, 마지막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를 정말 마음을 다해서 진정으로 사랑하며 섬기고 있는지 돌이켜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남편과 아내를 사랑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와 부모를 사랑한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을 얼마나 마음을 다하여 사랑했는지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부족하고 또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별것 아닌 일들로 우리의 가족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소리를 지른 적도 있었습니다. 별것 아닌데 말이에요. 때로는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의 말에 불순종하고 우리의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의 남편과 우리의 아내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했던 걸까요? 우리가 우리의 가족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지요. 예, 그것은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가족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에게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의 부모님을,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남편과 아내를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시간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서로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우리의 이 소중한 시간들을 허비하고 있었던 거죠.
언제까지나 우리 곁에 그 사랑하는 사람들이 남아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우리로 하여금 정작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을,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소홀히 여기게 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종말적으로 섬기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음의 자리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 마지막 시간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그렇게 종말적으로 섬겨주라는 겁니다. 내일이 없다는 심정으로 그렇게 섬겨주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해주라는 겁니다. 저는 목사가 된 이후로 많은 장례 예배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많은 장례 예배를 집례해 왔어요. 그때마다, 그 예배를 드릴 때마다 아, 우리네 인생이 정말 짧구나. 우리네 인생이 정말 그리 길지 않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리 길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바로 지금, 바로 오늘, 오늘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라고 하시면 그냥 가야 되는 거예요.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게 우리네 인생이더라고요. 십여 년 전에 어느 권사님의 하관 예배를 은혜 가운데 마치고 아내와 함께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갑자기 제 마음속에 사랑하는 아내가 이렇게 나와 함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들어서 잠시 동안 아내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만약 오늘이 내가 아내를 볼 수 있는 마지막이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그러자 아내의 모습이 더욱 사랑스럽게 느껴지기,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더 해주고 싶어지더라고요. 평상시와는 다르게 예쁜 옷이라도 한 벌 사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집으로 돌아와서 아들 녀석과 어린 딸아이의 모습을 보니까, 그때만 해도 어렸거든요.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니까 다른 날보다 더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에게 아주 다정스러운 목소리로 아빠가 내일 너희들 좋아하는 짜장면 사줄게, 그렇게 말을 했어요. 환성을 울리면서 좋아하는 우리 딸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행복감에 젖어드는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우리 딸은요, 아빠가 왜 갑자기 짜장면을 사준다고 하는지 그 이유를 몰랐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만약 그날이 제가 딸아이를 볼 수 있는 마지막 날이었다면 짜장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인들 못해주겠습니까? 저는 오늘 우리 모두가 우리 서로의 모습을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이라는 심정으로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그런 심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겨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가 서로 사랑할 시간이 우리에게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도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자신들의 곁을 빨리 떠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때가 참에 예수께서는 인류 구원의 길을 위해서 사랑하는 제자들의 곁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우리 모두도 우리에게 정해진 때가 되면 우리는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날이 오게 되면 우리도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의 곁을 떠나야만 합니다. 여러분, 바로 그 운명의 시간이 도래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을 마음껏 사랑하며 마음껏 섬기며 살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아주 많이 남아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섬겨주고, 섬겨주고 살아간다면 실제로 우리에게 운명적인 그 이별의 시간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래도 덜 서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뭐, 며칠 후면 이천이십이 년이 끝이 납니다. 올 한 해를 마감하면서 지나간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정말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사랑하며 섬겨왔는지 돌이켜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올 한 해 우리는 때때로 사소한 일들로 인해서 서로 오해를 하고 다툴 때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인간이니까. 모두가 다 부족한 사람들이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가시돋친 말로써 서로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가족은 가족입니다. 또한 예수 안에서 우리 모든 강진읍교회의 형제 자매들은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형제 자매들을 좀 더 따뜻하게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씩만 좀 더 배려해주고 혹여라도 서로에게 좀 서운한 마음이 있었더라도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서로를 용서해주고 그만 덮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전혀 느끼지 못했던 그런 안쓰러움과 또 미안함, 그리고 더 많이 이해해주고 더 많이 섬겨주고 싶은 사랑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럼 이제 다가오는 새해 이천이십일 년도를 행복하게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